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구 장 이십오 절 말씀, 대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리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을까요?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달아내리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자, 오늘 설교 제목 같이 보겠습니다. 광주리를 타고 도망한 사울. 예, 성경을 보면은요, 아주 재밌는 사건이 있는데, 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요. 친구들 잘 들으세요. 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은혜를 입은 장면들이 딱 두 장면이 나타나는데, 구약에 한 번, 신약에 한 번 나옵니다. 예, 세계 최초로, 역사 이래 최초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어, 놀라운 그 은혜를 입은 사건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언제 엘리베이터 사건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가 전도하면은 어, 생각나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대표적으로 네, 바울이겠죠. 바울, 바울. 네. 어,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고향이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 어, 어, 그의 고향이에요. 사실은 바울은요, 자기의 어, 선교 여행, 이 차 전도 여행 때 자기 고향을 방문해서 그곳에 이렇게 교회를 세우는 그런 상황이 일어납니다. 학력은요, 그의 학력은 어디일까요? 가말리엘 제자라고 그러는데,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요, 유대인사에서 지금도 유대 역사 가운데요, 유대에서는요 랍비라는 사람이 있어요. 랍비, 가르치는 스승이라는 그런 위치인데, 뭐 율법에 능통하고 뭐 모든 부분에서 최고의 모범된 사람을 랍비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 가말리엘은요, 아버지, 자기 아들, 그리고 손자가 여러분 예루살렘 공회 의원이었어요. 요즘 말로 하면은요, 어, 아버지가 국회의원, 아들도 국회의원, 자기도 국회의원, 손자도 국회의원. 온 집안이 삼, 사 대에 이르러서 어, 공회의원이라는 것은 우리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보다 훨씬 더 영향력 있고 존경받는 그런 위치예요. 이 집안이 대단한 집안이에요, 여러분. 그 대단한 집안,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가말리엘인데, 그 사람의 수제자예요. 수제자. 누가? 사울이, 사울이, 사울이. 네, 사울이. 나중에 이름이 바뀌어서 바울이라고 그러는데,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수제자예요. 수제자. 막 딱 정해져 있어요. 이 가말리엘의 가장 제자 가운데 머리가 똑똑하고 성경도 능통하고 똑똑한 사람 누구라고요? 사울이에요. 사울.
여러분, 사울이라는 사람은요, 히브리어로 사울이라고 그러고 헬라어로는 바울이라고 그렇게 발음이 돼요. 그런데 사울이라는 그 이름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희망, 소망, 기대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함께 고백합시다. 희망, 소망, 기대. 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요, 이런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마도 그 부모를 통해서 이 사울왕이, 사울이 자기 집안에, 아주 자기 지파에 이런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고 기대가 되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거라라고 해서 아마 부모님이 그런 이름을 주었을 거예요. 네, 이해되셔요? 근데 신약에 와서 이, 이 사울이 이 바울로 이렇게 또 이름이 바뀌어가면서 이 바울이라는 헬라어의 이름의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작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네, 제가 바울 하면 여러분이 그 해석의 이름을 해주세요. 바울, 작은 자, 바울. 네, 알겠죠? 음. 자, 퀴즈를 내볼게요. 사울은 처음부터 그렇다면 예수님을 증거하고 위대한 전도자였다. 맞나요? 네, X, 어, X. 네, 공은 저 밖으로 나가시고 X는 여기 남아 계시길 바랍니다. 네. 아, 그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하늘에서 뭐가 내려왔어요? 눈, 눈, 눈. 네. 네, 네, 네. 눈이 지금 소리 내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신기한 눈이에요. 아침에 어, 막 집에서요, 저한테 눈이 온가 잘 보래요. 눈이 온가. 네. 네. 우리 집사람, 집사람이라고 하면 되지. 아내죠, 아내. 내 안에 있는 해, 밝은 해. 네. 그분은요, 막 눈만 오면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러시아를 가고 싶은데 지금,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지금. 하여튼 평생의 소원, 죽기 전에 소원은 러시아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네. 거기서 차이코프스키, 차이코프스의 호두깎이 인형의 예, 예, 그게 뭐예요? 만화 영화를 봐야 된가요? 예. 여러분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잘 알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막 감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때로는 막 죽기까지 그렇게 핍박을 하는 그런 사람, 그런 특공대를 조직해 가지고 거기에 리더로서 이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 첫 번째 사건이 뭐냐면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그런 사건이에요. 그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여러분 뒤에서요 눈을 이렇게 뱀눈을 뜨고 이렇게 아, 잘하고 있어. 그래 그래. 아, 그런 마치 간접적인 살인자예요. 때로는 직접적인 살인자도 될 수 있고. 그런 사람이 여러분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예수님을 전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을까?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사용하시고 변화시키고 변화시키는 목적이 무엇인가, 오늘 이곳에 나를 불러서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무엇인가, 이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그 찬양을 왜 불러야 될까요? 본래 이 찬양은 일본 선교사들이 불렀다는 찬양이죠. 일본 땅에 갔는데 뭐, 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일본이 뭐 워낙 우상의 나라잖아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게 되면 사무라이 친구들이 와가지고 이 사무라이 이 목을 싹 베어버릴까 봐 무서워서 마음껏 복음도 못 전하고, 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저 숲속에서 도망가서 살고 들판에서 유리방황하면서 사는데, 어느 날 이렇게 이 작사 작곡자가, 무명 작사 작곡가 들판에 꽃을 보고, 어? 바위를 보고 돌멩이를 보며, 어쩌면 지금 이 풀과 꽃과 나무들과 돌멩이는 하나님을 찬양할 텐데 이 땅에 일본의 모든 영혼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곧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 찬양의 가사를 지었다고 그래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면은 반드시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도요, 이 강팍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결국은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가 어느 날 이제 더, 더 멀리, 더 멀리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해외 출장, 멀리 장기 출장을 갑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거기에서 결국에는 뭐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예수님의 밝은 빛에 의하여 자기 눈이 엄청난 큰 상처를 입게 되고, 그 상처 입은 눈, 보지 못하는 그 눈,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 나음을 받고, 그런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시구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지금 네가 핍박하는 것은 나 예수를 핍박하는 거야.
네가 지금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은 나를 핍박하는 거야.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사울에게 말씀하셔요. 너 그만해. 제발 그만해. 너 그러면 안 돼. 함께 고백. 너 그만해. 제발 그만해. 그런 놀라운 주님의 임재 사건을 경험하면서 사울은요, 완전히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멘. 보이지 않았던 눈이 밝게 뜨게 되고요. 자기가 여러분 핍박하러 갔던 그 장소, 그 도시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증거하는 자로 완전히 여러분 바뀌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 아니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가고 잡으러 갔는데 나중에 그 다메섹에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자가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게 된 사울, 이번 직가라는 곳에서 지냅니다. 여러분. 누구를 찾아가라고 그러죠? 아나니아를 찾아가라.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사람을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돼요. 사울이 변하게 됩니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자기 자신을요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 자기 사명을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요, 삼 년 동안 저 이런 광야에 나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깨닫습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알고 배웠고 묵상하고 암송했던, 응? 구약의 모든 율법들, 선지자의 글들을요 자기가 이렇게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더 알기 원하고 자기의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가장 건강하고 가장 올바른 성도의 모습은요, 주님을 만나면서요 복음 전하는 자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첫 번째 증거예요. 올바른 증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곳에 예수, 예수님 믿는다고 앉아있지만은 여러분 증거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긴, 부르셨지만은 그러나 이 예배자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서 미친 듯이 전도하고 막 예수님 자랑하는 자가 돼야 돼요. 목사님은 그랬어요. 목사님은 그랬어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전하고 예수님 아냐고 물어보고 교회에 초청하고. 그런데 제가 다니는 교회는요, 양육이 없고 그냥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책임져 주지 못하는 거예요. 직장에 가서 직장 동료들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관계 맺어가지고 주일이 다가오면은요, 교회 오라고 초청을 하는데 와요, 와. 근데 밥 먹고 끝나버려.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신나게 막 찬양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찬송, 찬송가만 거룩하게 부르고 끝나버리니까 이 젊은 청년들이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겨우겨우 달래가지고 이 주차 오게 하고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주임님 저 약속 있어서 저 이번 주는 교회 못 갑니다. 그래. 알죠. 무슨 뜻인지. 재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우리 교회, 내 교회가 재밌고 즐겁고 영적으로 기쁨이 넘쳐야 전도도 마음껏 할 수 있구나. 아멘. 교회 왔는데 재미가 없으면 어떡해요? 막 춤추고 노는 그런 재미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 관계적으로 찬송과 찬양과 은혜와 말씀도 즐겁고 재밌고 은혜롭고 할렐루야. 그걸 누가 해야 돼요? 누가 해야 돼요? 네, 그렇죠. 아멘. 새로운 분들이 오면 와서 인사하고 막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요? 커피 타드릴까요? 차 타드릴까요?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 교회는 정말 따뜻하고 사랑이 많은 교회구나. 그런 고백이 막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사울이요, 이 다메섹에서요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곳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 많이 전도하니까 사람들의 인기가 어떻게 해요? 사울에게로 이렇게 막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서 여러분 어떻게 하죠? 잡아서 죽이려고요 모이고 연구합니다. 사울이 누구예요? 유대인 중에서 가장 촉망받고 가장 모범적인 사람이고 자기 리더로 이미 딱 낙점된 사람인데, 아니 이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했던, 그렇게 열심으로 했던 이 사람이 아니 오히려 예수님을 믿어버렸대요. 그러니 얼마나 유대인들 입장에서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이 배신자, 다시, 이 배신자야. 옆에 친구들 보고 배신자야지. 이 배신자야. 네가 어떻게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가 있어? 내 맘이야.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떻게? 아멘. 예수님이 좋은 걸 알 수 어떡합니까? 좋아서 어떻게? 예수님이 좋은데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율법을 그렇게 연구하고 율법을 그렇게 달달달 외웠는데도 영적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던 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말씀을 묵상만 하면 막 가슴이 터질 듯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들이 막 다 깨달아지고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 창조하신 그 모든 그 섭리들이 깨달아지고, 아멘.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깨닫게 되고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섭리하신 그 모든 역사 역사 중에 우리 조상들을, 우리 아브라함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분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어오시는 그 은혜를 깨닫니까 막 사울의 마음이 막 터져버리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기회만 되면 이 사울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합니다. 특공대를 조직합니다. 몇 날 며칠 성문을 지키며 이 사울이 이 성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지킵니다. 잡히기만 하면 죽여버리려고 다메섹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지금 유대인 특공대들이 지금 지키고 있어요. 죽이기로 공모하고요, 연구를 합니다. 어떻게 잘 죽일까? 어떻게 잘 체포할까? 여러분, 사울을 따르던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유대인들은 사울을 잡기 위해 성문을 지켰다고 했죠. 그런데 그곳에서요, 예수님을 사울을 통하여서 듣게 되고 믿었던 사람들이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제자가 되고 또 사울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 어떻게 한 줄 아세요? 그 성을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요 도와주게 돼요. 아멘. 어떻게 해요? 저 높은 성에서요, 광주리를 타고 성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엘리베이터를 마련해 줘요. 쭉쭉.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한 이 사울을 시기 질투하던 유대인들의 그 살기등등한 그 죽음의 계획을 피하여서 사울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된 자들이요, 목숨을 걸고 이 일에 동참하여서 여러분 자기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줬던 사울이요, 무사히 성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광주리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서요, 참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할렐루야. 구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광주리에 담아 성 밖으로 달아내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주님께서 이 사울이 마음껏 복음을 전하도록 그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을 전하는 자, 그 복음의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 생명은요, 주님이 지키셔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생명, 복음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결단하고, 주님, 저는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 부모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는데 제 모든 인생, 제가 공부하는 목적, 제가 돈 버는 목적, 제가 사는 목적 다 예수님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시고 여러분을 멋지게 멋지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때 사용된 이 엘리베이터, 이 광주리 엘리베이터, 이게 뭘로 만들어진 줄 아세요? 갈대로 만들어졌어요. 갈대 상자, 갈대. 갈대 상자와 같은 광주리예요. 우리 갈대 상자 하면 생각나는 사람 누구죠? 모세, 모세. 갈대 상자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죠? 구원의 광주리잖아요. 구원의 상자잖아요. 할렐루야. 네, 구원이에요, 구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하여서 사울을요, 이 갈대 바구니, 갈대 광주리에 담아서 구원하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 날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호수아 시대에도요, 아주 똑같은 사건이 있었어요. 여호수아 이 장에 가면 시팀에서 여리고에 두 정탐꾼을 보냅니다. 여러분, 그때 그 성에, 그 여리고에 기생 라합이라는 이 여인이 목숨을 걸고 자기 집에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줍니다. 정탐꾼들이 여러분 발각 의심을 사가지고 여리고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숨겨집니다. 옥상에 숨겨집니다. 그리고 줄을 타라, 그 다음날 아침 줄을 타고 멀리 도망갈 수 있도록 이 기생 라합이요 숨겨지고 모릅니다. 그런 사람 안 찾아왔습니다. 의의 거짓말, 선한 거짓말, 물론 거짓말 아닙니다. 그 말이 누구를 위해서 했는가? 하나님을 위해 했다면 그는 거짓말이 아니라 의로운 행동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뭐 선한 거짓말이라고 하죠. 자기 민족들 앞에서 여리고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배신자가 될지 몰라도, 그러나 우주의 주인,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이 기생 라합은요 의로운 여인이에요. 할렐루야. 결국은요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예수님의 조상의 어머니가 되게 하셔요. 믿으시면 아멘.
정탐꾼들이 라합의 집 옥상에서 나중에 줄을 타고 내려가게 하고, 또 여리고성이 무너지, 무너질 때 이 여인은요, 이 정탐꾼들에게 약속을 합니다. 당신들의 신들이 도우셔서 지금 우리는요 가슴이 쫄깃쫄깃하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 성이 무너지고 정복당할 때 우리 가정들을 보호해 주십시오라고 약속을 받아놓습니다. 제가 그때 붉은 줄을 내려놓을 테니까 이 집은 바로 제가 사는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기억하시고 우리 집을 살려주세요. 그 붉은 줄은 장차 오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예표합니다. 아멘입니까? 이거 역시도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 가족들이 나중에 살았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사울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 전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 친구들과 이웃들을 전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더 선을 행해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고 더 마음을 넓게 가져야 돼요. 아멘. 인색하게 이렇게 마음을 갖고 행동하면은요, 복음 전해지지 않습니다. 내 목숨, 내 삶을 걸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전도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날마다 시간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주님, 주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되고 예비된 영혼을 오늘 만나게 해주시고 붙여주시옵소서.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겠습니다. 아멘. 복음 전도는요, 자기 목숨을 걸어야 해요. 복음 전도는요, 자기가 받은 사명을 여러분 자기 인생을 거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는 자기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읽을까요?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 내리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 시대 여리고에 사는 기생 라합을 통해 하나님의 이 사람들 정탐꾼들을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것 같이 오늘 위대한 전도자, 복음 전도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사울의 생명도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메섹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광주리를 타고 도망할 수 있도록 주님이 그의 생명을 보호하여 주셨어요. 전도자의 생명과 호흡은 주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호흡 주님께 있습니다. 내 생명은 희망병원에 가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뭐 얼치기같이 생각하시면 큰일 나요. 내 생명은 서울대학교 병원에 있습니다. 바보 멍충이 같은 소리예요.
죽을 병에 들려서 가망이 없다고 병원에 왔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아픈 데가 흔적이 없어졌습니다. 사실은 제가 기도했거든요. 선생님, 하나님께서 저를 치료하셨나 봅니다. 아멘. 그런 은혜도 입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내 생명을 책임져 주시려면 내가 내 생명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사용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구원의 광주리, 은혜의 광주리, 여러분 생명의 광주리를 주님은 다 준비해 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말씀 안에 보면은요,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가 핍박했던 예수를 증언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증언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결합하다라는 의미의 결합하다, 하나 되게 하다. 오늘 기도하실 때 주님과 연합되게, 그거예요. 전도자가 누구예요? 예수님과 저 세상 사람들을, 문 영혼들을 결합시켜주고 연합시켜주고 하나 되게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 플러스 뭇 영혼 결합시키는 자예요. 본드쟁이에요, 본드쟁이. 예수님과 붙여주는 사람. 이 일을 누가 했어요? 자기가 전도해가지고 자기가 복음 전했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제자 돼가지고 그 사람들이 결국 내가 복음 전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제자 세웠더니 그 제자들이 나를 그 성에서 광주리에 달아서 내려주는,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두어요. 헬라어로 제자는 마테테스예요. 마테테스. 근데 증거라는 이 말은요, 마르투리온이라고 해요. 따라서 마르투리온. 근데 마르투스라는 헬라어가 있어요. 마르투, 따라서 마르투스, 마르투리온. 어원이 똑같아요. 증거가 마르, 마르투리온이에요. 마르투스는 뭔지 아세요? 순교예요. 순교. 복음을 전하는 자고 증거자는요, 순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하다 순교했을 때 그가 증거자가 되는 거, 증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이 제자가 되고 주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고 주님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내놓는 사울과 같이, 바울과 같이 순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모습은요, 순교자예요. 증언자예요. 할렐루야. 우리 죽지 않습니다. 우리 죽어도 영원히 삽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다 죽을지라도 우리는 저 영원한 하나님나라에서 다시 영광의 눈을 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 나도 제자 되고 증거자 되고 순교자에까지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을 전하는 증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는 순교의 영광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는 주님을 전하는 자입니다. 소개하는 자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예수님을 결합시키고 연합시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사명은 복음 증거자입니다.